어, 우선 박용찬 영등포을 당협위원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뜨거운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방금 소개받은 박용찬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정말 그 역시 서초는 서초답다. 어, 이렇게 성대한 필승 결의대회를 할 수 있다는 그 능력 자체가 매우 놀랍습니다. 아, 여러분 요즘 어떠십니까? 한편으로는 안도하면서도 또 다른 한편 많이 좀 불안하고 조마조마하실 겁니다. 아, 저 역시 그렇고요. 어, 지난 사 년 문재인 정부 국정운영 어땠습니까? 정말 처참하지 않았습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위험한 탈선 열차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 위험한 탈선 열차를 타고 하루하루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특히 이 탈선 열차에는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이 타고 있다. 따라서 더 이상 이 탈선 열차의 위험한 질주를 계속하게 해서는 절대 안 되겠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거기다가 문재인 정부의 국정운영 사 년 동안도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집권 여당의 대선 후보 이재명이라는 사람 어떻습니까? 더욱 위험한, 더욱 위험한 정치인이자 대선 후보 아니겠습니까? 더 이상 문재인 정부의 시즌투가 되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러한 각오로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결의를 다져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정권교체, 정권교체 우리가 많이 외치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권교체는 정말 우리가 반드시 성취해야 되는 절대명제다. 선택이 아닌 필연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권교체를 이루기 위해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남아있는 한 달 동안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패배주의에서 우리 모두 벗어납시다. 내 마음속에 있는 패배주의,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과연 우리가 정권교체를 이룰 수 있을까? 여러분 마음 한켠에 그런 불안감과 그런 의심의 찌꺼기들이 아마 남아, 남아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큰 적은 문재인 정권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적은 이재명 후보도 아니에요. 우리에게 가장 큰 적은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패배주의, 불안감, 바로 그것이 가장 큰 적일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할 수 있다. 정권교체 반드시 이뤄낼 수 있다. 그러한 자신감을, 그러한 자신감으로 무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해주겠지. 국민의힘이 해주겠지. 우리 당협에서 해주겠지. 박성중 위원장이 해주겠지. 그런 의타심에서 벗어납시다. 남아있는 한달 동안 우리 집 앞에 있는 세탁소 아저씨 그리고 미장원 아줌마 모두 모두 찾아가서 이번에는 반드시 정권교체를 합시다. 이번에는 정말 세상을 바로잡아 봅시다. 이런 비상식적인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간절히 호소하고 호소합시다. 그래서 남아있는, 남아있는 한 달 동안 정말 우리가 더 이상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 한번 바로잡아 봅시다. 자, 두 번째, 내 마음속에 패배주의를 걷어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 바로 단결입니다. 단결. 아까 윤석열 후보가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 단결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탄핵 이후에 얼마나 많은 분열과 대립을 반복해왔습니까? 조국 퇴진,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각종 비리와 부패를 접하고서도 우리가 단결하지 못하는 바람에 너무나 많은 기회를 송두리째 다 잃고 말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러한 절차를 반복해서는 아니 되겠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얼마 전 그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이라는 분이 멸공을 외치지 않았습니까? 자, 멸공 좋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멸공을 넘어서 우리는 단결을 외쳐야 될 때다. 남아있는 한돌 동안 오로지 단결, 우리 모두 똘똘 뭉쳐서 정권교체를 위한 단결을 성취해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단결의 또 다른 표현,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과제 중에 하나가 바로 단일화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비상식을 거부하는 모든 세력들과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가 돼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단결의 가장 중요한 계기는 단일화를 할 수 있는가 아니면 단일화를 할 수 없겠는가, 거기에 달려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남아있는 한 달 동안 단일화가 될 것인가 아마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단일화가 왜 필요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이 다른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됐을 때 누구와 손잡았습니까? 제이피 김종필 총재와 손잡, 손잡지 않았습니까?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이회창 총재와 득표율 차이가 얼마였습니까? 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김대중 후보가 김종필 총재와 손잡아서 일 점 오 퍼센트 차이로 이겼습니다. 그리고 오 년 뒤에 노무현 대통령 누구랑 손잡았습니까? 정몽준 후보와 손잡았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전부 다 좌파 사람들이 우파 쪽 사람들과 손잡아서 집권을 하고 정권을 따낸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왜 못해야 됩니까? 노무현 후보 당선됐을 때 몇 퍼센트 차이로 당선됐습니까? 이 점 삼 퍼센트 차이로 당선됐습니다. 그만큼 대선은 초접전 상태로 결론이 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대선 역시 마찬가지다. 지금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현재로선 윤석열 후보가 상당히 앞서고 있지만 그러나 현재 안심할 수 있는, 자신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따라서 비상식을 거부하는 모든 세력과 우리가 같이 똘똘 뭉쳐서 손잡고 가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그렇다면 물리적인, 화학적인 단일화가 어렵다. 그렇다면 또 다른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것입니다. 정서적인 단일화를 이루어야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지지선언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호적인 관계를 설정함으로써 사실상 유권자들이 우리 쪽으로 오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진지함이고 진실성이다. 간절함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비상식의 세상을 뒤엎기 위해서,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가 똘똘 뭉쳐서 단일화가 돼야 된다는 그러한 절박함, 간절함을 심어줘야, 그래야 많은 유권자들이 우리 윤석열 후보를 선택할 것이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에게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마지막 세 번째. 철통 같은 선거관리입니다. 이 년 전 사 일오 총선 때 어땠습니까? 백여 건이 넘는 선거 무효 소송이 제기됐습니다. 선거 소송을 제기한 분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그렇게 했을까요? 너무나 많은 이상한 흔적들, 수상한 흔적들이 너무나도 많이 발견됐습니다. 여러분, 선거는 정말 엄정하게, 투명하게 관리돼야 합니다. 선거에서 이기고 투표에서 이기면 뭐합니까? 개표에서 우리가 진다면 이거는 모든 우리의 노력들이 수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공정한 선거 관리하자는데 무슨 이의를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투명하게 선거 관리하자는데, 공정하게 하자는데 그 누가 이의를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가 내가 선거관리위원이다 라는 정말 결연한 의지로 이번 선거에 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